수능특강 영어 이십팔 강이고요. 문제번호 사 번 글의 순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방향의 어떤 대화의 방향성을 주도할 수 있습니다. steer가 원래 조종하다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어떤 방향이든지 간에 대화의 방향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어떤 방향이든지 간에 대화의 방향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한번 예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첫 번째 문장이 이렇게 나왔으면 당연히 뒤에 이어지는 문장은요, 이에 대한 예시가 나와야 돼요. 자, 일단 A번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탈락이고요. B번엔 she가 나옵니다. 하지만 she는 우리가 앞에서 읽었었던 문장에는 나오질 않아요. 따라서 일단은 C, let's say, let's say가 일종의 뭡니까? For example의 의미를 갖잖아요. 따라서 일단 C가 바로 이어지게 되겠습니다. 자, 한번 이건 어떨까요? 여러분들이 친구 집에 있는 동안 그 친구는 여러분들에게 그녀가 새로 산 테이블을 보여주게 되는 상황을 예시로 잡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만약에 알고 싶어요. 이 새로 산 식탁의 가격이 비싼지를 알고 싶어 한다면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게 최선의 방법일까요? 보통은 아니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직접적으로 이거 얼마야? 얼마 주고 샀어? 물어보게 된다면 여러분의 친구는 바로 대답을 하는 게 아니라 약간 방어적인 자세를 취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일단 C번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인 얼마냐라고 물을 경우에는 친구는 방어적인 대답을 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A번 같은 경우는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돌려서 이야기하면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 즉 C의 마지막에 나오는 것과는 반대되는 질문을 할 경우에는 뭔가 이렇게 다른 반응이 나온다는 거예요. B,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B 같은 경우 보면은 B의 첫 번째 문장이 뭡니까? 그녀는요, quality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고요. 기능공의 솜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럼 이 첫 번째 문장을 보면은 C번의 마지막에 나와 있는 방어적인 대답의 예시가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생각하고 B를 첫, C 다음에 연결지는 친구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문제는 만약에 B를 선택을 먼저 해요. 그 다음에 그럼 자연스럽게 A가 마지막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 연결 안 됩니다. B와 B 다음에 A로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연결이 굉장히 안 돼요. 반면에 A를 읽고 나서 쭉 A번 마지막에 뭐가 나오냐면요. How could you spend so much on a table? 직접적으로 묻는 게 나옵니다. 너 얼마 주고 샀어? 이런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답변을 얻을 수 있을까요? 직접적인 질문이기 때문에 뭐라 그랬습니까? 방어적인 대답을 한다 그랬잖아요. 요거에 대한 대답이 B의 첫 번째예요. 따라서 순서는 C, A, B라는 순서가 적절해 보입니다. 한번 볼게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친구에게 어 이거 정말 멋지는 테이블인데 내가 여태까지 봐왔던 테이블 중에서 가장 멋진 테이블이야 라고 말을 하게 된다면 친구의 반응은 어떨까요? 이건 어떻습니까? 앞에서는 직접적인 가격을 물어보게 되면 친구들은 방어적이 될 거예요. 하지만 여기처럼 약간 돌려서 이야기하게 되면 친구는 어떤 대답을 하게 될까? 바로 나오잖아요. 어, 이렇게 추측할 수 있을 거죠. 어, 이 식탁 정말 비싸. 그러니까 친구한테 야, 식탁 얼마야 라고 물을 경우에는 대답을 잘 안 해줘요. 근데 이 식탁 정말 멋진데? 라고 얘기할 경우에는 친구가 바로 가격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만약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야, 이 식탁, 어, 이 cost of fortune, fortune 운이기도 하지만 돈이기도 하죠. 좀 비싸 보이는 것처럼 보여. 너 이 테이블에 얼마나 썼어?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거죠. 이렇게 됐을 경우에 친구의 대, 답변이 어떻게 된다 그랬습니까? 우회해, 어, 방어적이 되잖아요. 이렇게 대답해요. 아마도 친구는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식탁의 퀄리티라던가 이 식탁에 들어가 있는 어떤 기능공의 솜씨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는 거야. 여러분들은 가격에 대해서 물어봤지만 친구는요, 바로 가격에 대해서 대답하는 게 아니라 테이블의 어떤 품질, 테이블을 만든 사람의 솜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는 거야. 즉 여러분들이 원하고 있, 원하는 직접적인 답변을 얻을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식탁이 비싸요 라고 말했을 때 아마도 친구는요, 돌려서 이 식탁의 퀄리티, 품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야. 근데 여러분들이 어, 이 식탁 정말 멋져 보여? 즉 직접적인 가격이 아닌 어떤 식탁의 특성에 대해서 이야기 된다면 친구는 분명히 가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겁니다 라고 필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올바른 질문을 물어봄으로써 여러분들은요, 대화를요 조절할 수 있어요. 이런 방향으로요. 어떤 방향? 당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대화의 방향을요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필요한 정보를요 이끌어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문장이 끝나게 됩니다. 자, 전반적인 내용은 쉬워요. 그쵸? 대화의 방향 주도하기, 적절한 질문이 있으면은 대화의 방향성을 주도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일단 이 순서, 요 지문을 순서 맞추기로 낸 거는 굉장히 잘 낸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헷갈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함정이 빠진 친구가 많을 건데 순서 맞추기 문제가 좀 이래요. 보통 순서 맞추기 할 때 전체 지문을 읽어보지 않습니다. 보통 첫 번째 문장을 읽고 나서 바로 연결시켜요. 대부분의 문제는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이 문제처럼 첫 번째 문장을 읽었을 때 함정에 빠질 수 있는 문제가 간혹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급적이면 원래 순서 맞추기는 시간 단축 문제가 맞습니다. 그렇게 푸는 게 맞아요. 그런데 만약에 시간적인 여유가 있는 친구라면은 어, 순서 맞추기 문제를요 좀 전체적으로 읽어볼 필요는 있다라고 봐요. 물론 이 전제 조건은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만약에 시간적 여유가 없다면 우리가 다 읽어볼 시간은 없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문장만 딱 보고 답을 선택을 해야 되는 건 일단 일반적인 전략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좀 더 이제 시간적 여유가 있는 친구라면은 풀어보고 나서 답이 나오면 상관이 없는데 답이 안 나왔을 경우에는 끝까지 읽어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다는 것도 좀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지문 일단 순서 맞추기에 최적화된 지문이에요. 일단 일단 나와버렸기 때문에 어쩔 수 없고요. 어, A번의 첫 번째 나오는 부분도 문장 삽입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여태까지 이게 연계됐던 방향성 자체는 순서 문제와 문장 삽입 문제는 서로 이렇게 교차해서 연계된 적이 거의 없거든요. 어, 이 점이 좀 아쉽긴 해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마지막 부분은 주제문에 해당되기 때문에 빈칸 추론도 어느 정도 나올 수 있을 것처럼 보이기는 합니다.